권고사직 위로금, 당당하게 협의해도 될까? 권고사직을 앞두고 고민 많으시죠? 오늘은 권고사직 시 오가는 위로금과 금품 협의에 대해 시원하게 정리해드립니다. 1. 권고사직과 위로금. 권고사직은 회사의 권유에 근로자가 동의하는 합의퇴직입니다. 이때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이 바로 위로금인데요. 근로자가 먼저 금품을 요구하고 회사가 이를 수용하거나 반대로 회사가 먼저 위로금을 제시하는 것 모두 가능합니다. 2. 법적 제약이 없나요? 네, 그렇습니다. 권고사직 과정에서 위로금이나 합의금을 주고받는 것은 근로기준법상 특별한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서로의 합의만 있다면 퇴직 조건으로 자유롭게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이죠. 3. 꼭 기억해야 할 주의사항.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나중에 딴소리 나오지 않게 사직서와 합의 내용을 반드시 서면으로 남겨두세요. 둘째, 개인 사정 퇴사인데 실업급여를 위해 권고사직으로 꾸미는 부정수급은 절대 금물입니다. 셋째, 회사가 정부 지원금을 받고 있다면 인위적 감원으로 인해 지원이 끊길 수 있으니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 서로의 사정을 이해하고 원만하게 합의하는 것, 그것이 가장 깔끔한 마무리입니다. 이상 시그널 경제사회 도훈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